녹화 시작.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원래 지금 빨리 강화를 했어야 되는데 진짜 정말 죄송합니다. 자, 어 일단 영상 썸네일의 어그로는 또 진짜 일단 죄송하고요. 녹화 시작은 한 번씩만 쳐주세요. 자, 두 번 치면 또 괜히 강퇴당하고 방수 저기 뭐야 채팅금지 당하니까 그만 쳐주시고 정말 죄송해요. 지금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유튜브 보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제 영상이 막 와 막 이월달 영상인데 지금 업로드되고 뭐 이런 거 많잖아요. 그게 이유가 뭐냐면 하나하나 좀, 좀, 좀 더 퀄리티 있고 재밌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 업로드를 하려고 이렇게 욕심을 내다 보니까 영상이 이렇게 밀려버렸어요. 그러니까 제가 보통 하루에 하루 방송을 하면 영상을 많게는 다섯 개에서 여덟 개씩도 나오고요. 하루, 하루 방송하는데도 영상이 다섯 개에서 여덟 개씩 막 나오고, 보통 적게 나와도 두 개에서 한 세네 개씩은 나온단 말이에요. 두 개에서 세네 개씩 나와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이 많이 밀렸어요. 우리 편집부들은 진짜 열심히 편집 열심히 해주고 있는데 영상을 편집하는 속도보다 제 새 영상이 나오는 속도가 워낙에 빨라버리다 보니까 이렇게 영상이 밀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단 진짜 마음 먹었습니다. 죄송한데 이천, 이사만루 이천십구가 업로드가 되기도 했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영상들은 다 이사만루 이천십팔 영상이기 때문에 이사만루 이천십팔 영상은 체감구속 영상을 제외하고는 모두 그냥 생으로 다 얼-, 업로드 해버리겠습니다. 당분간 체감구속만 영상 편집하는 걸로 하고, 밀린 영상이 이렇게 다 처리되면 그때부터 다시 디테일하게 조금 더 퀄리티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영상 편집부나 이런 거 정리정돈 해가지고 그때부터 업로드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얘기를 왜 굳이 영상으로 하냐, 이건 수익 창출도 제가 배제시킬 거예요. 이 영상은 제가 수익 창출도 없앨 겁니다. 이, 제가 왜 근데 이걸 영상으로 남기냐면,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에 여기 보시면 어, 제 유튜브에 이렇게 영길이 검색해서 들어가시면 음, 이렇게 커뮤니티라는 게 있어요.
있나요? 뭐 이런 거.
여러분 제 알림 설정 해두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알림 설, 이 커뮤니티에 글을 막 이렇게 하루하루 방송 일정 뭐 삼월 칠일 생방송 일정 뭐 이런 것까지 막 진짜 뭐 오늘 뭘 할지 대충 뭘 할지 뭐 이런 거 막 진짜 뭐 생방 시청하는 방법 뭐 이런 것까지 막 진짜 방송은 언제 어떻게 쉴 예정이다 뭐 이런 것까지 제가 매일매일 공지를 올려드리고 있음에도 이 커뮤니티를 잘 안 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일부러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 올리는 거니까 어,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수익 창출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 당분간은 영상이 갑자기 뭐야 이 형 왜 갑자기 편집을 안 해? 라고 이런 생각이 들어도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너무 밀렸어요. 여러분들도 좀 신규 영상 보시, 보고 싶으시죠? 신규 영상 볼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해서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조금만 같이 협조해서 좋게 좋게 봐주셨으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